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뉴스 속보인데요. 미국이 중국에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 더 올려서 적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중국도 이에 지지 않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미국에 매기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무역전쟁을 시작한 겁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얼마 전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한 대행의 영어는 뷰티풀, 아름답다라고 감탄했다라는 보도도 드렸는데 그 덕분일까요? 한국 및 다른 국가에 대해서는 관세를 상당수 유예하기로 미국이 발표했습니다. 우리로선 협상할 수 있는 시간을 넉넉히 벌었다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잠시 후에 전문가들과 함께 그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백사 퍼센트. 자, 이 백사라는 숫자도 구문이 돼버렸군요. 동아일보 일면입니다. 왜냐면 동아일보가 이 신문을 발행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어젯밤까지만 해도 백사였는데요. 오늘 아침엔 이게 백이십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내일이면 또 얼마나 오를지 모릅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 두 고래 사이에 새우등 안 터지게 우리가 지혜를 잘 모아야 되는데 다행히 우리에겐 영어 잘하는 한 대행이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시죠. 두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삼십오 퍼센트. 한국일보 구명기사 함께 보시죠. 상급병원들이 구조전환 사업 후 중증 수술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정부가 의료계약 일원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급 종합병원 구조전환 지역, 아, 지원 사업이 제대로 먹히고 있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위급한 환자들과 위급한 국민들이 적기에 올바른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 살펴보시죠. 세 번째 키워드는 삼십 초 서울신문 십이 면 기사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보세요 한마디로 내 딸 목소리 훔쳤다. 에이아이로 진화한 피싱입니다. 전화 걸어서, 어, 목소리를 수집하고 이 에이아이로 합성을 해서 정말 내 딸과 대화하는 듯하게 가상의 대화를 구현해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에이아이 등 과학기술이 발전하는데 이걸 범죄에 이용하는, 악용하는 사태도 동시에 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 수사 기법도 이에 맞춰서 발전해야 할 것 같다는 전문가들의 우려와 경고의 목소리 나오고 있습니다. 반드시, 어, 딸과 아들의 목소리로 전화가 왔다면 차분하게 그 전화를 끊으시고 반드시 딸과 아들에게 전화 한 통 걸어서 확인하는 습관이 큰 범죄 피해로 이어지는 걸 막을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여덟 배 조선일보 신명기사입니다.
불 좀 꺼주세요. 층간 소음보다 더 견디기 힘들다. 요즘 아파트들이 화려하고 조명도 휘황찬란합니다. 그런데 예기치 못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층간 조명이나 소음보다도 이 야간 조명, 특히 이 스카이라인의 이 조명들이 아, 눈부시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잠 못 드는 밤입니다. 또 다른 입주민들은 이거 켜놓는 게 집값에 도움이 된다라는 의견도, 소수 의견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준 남자였습니다.